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다윗은 블레셋 군대에 속한 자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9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이 진을 친 아벡은 과거 사무엘에게 크게 패배했던 장소입니다. 이스라엘은 그때 승리한 곳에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이라 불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다윗은 아기스의 명령으로 참전했으며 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아기스의 배려로 블레셋에 머물고 있는 가운데 아기스 몰래 이스라엘을 돕고 있기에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분명 이스라엘 사람이요 과거 골리앗을 죽였으며 사울왕의 사위이자 신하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났다 해도 블레셋의 지도자들은 그런 그가 블레셋 군대와 함께 이스라엘과 싸운다고 하니 불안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이에 아기스 왕이 다윗을 감쌉니다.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다윗은 믿을만하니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블레셋의 지도자들은 다윗이 블레셋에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기 위해 블레셋을 배신할 수 있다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진짜 이스라엘로 돌아가고자 한다면 이번 전쟁이 좋은 기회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다윗에 대한 그들의 경계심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블레셋의 지도자들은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에서 사울왕보다 더 큰 인기를 누렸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기스는 블레셋의 지도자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나라는 각 도시의 연합이었기 때문입니다. 아기스는 그들의 힘이 필요했으며 다윗 때문에 분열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어쩔 수 없이 다윗에게 시글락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합니다. 아기스가 몹시 아쉬워하는 모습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놀랍게도 이스라엘과 싸우지 못해 매우 서운해하는 다윗 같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방백들을 통해 참전을 막으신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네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다윗이 서운해하는 듯하자 다윗을 위로하는 아기스입니다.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그래도 전쟁은 전쟁입니다. 다윗을 빨리 돌려보내고 전쟁을 준비해야 합니다. 다윗도 속히 그곳을 떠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다윗은 시글락으로 돌아갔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과 싸울 뻔한 다윗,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방백들의 강력한 반대로 다윗은 다행히도 전쟁에 참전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당한 큰 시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피할 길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인생은 분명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계획 가운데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허락하신다는 아버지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아시오니 붙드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시험에 넘어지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순종하기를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